날씨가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중충해요. 근데 비가 많이 내리면은 그 다음 날은 분명히 오름수위 찬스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오늘, 야, 이거는 기회다. 이거는 집에 있으면 안 된다. 무조건 시간을 내서 오름수위를 보러 가야 된다. 가려고 하니까 자동차 기름이 없네요. 자동차 밥 좀 먹이고 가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밥 좀 먹이고 갑시다. 밥 좀 먹이고. 야,
원하시는 유조 경유를 선택, 숫자를 입력하고 리터나 원위치를 눌러주세요.
자, 맛있게 먹을래?
11, 0, 8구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laughs> 이게 어르고 달래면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들. 모르셨죠? 조금 더 들어갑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가! 출발하자. Tension up! 그래, 그래, 좋아. 오케이, tension, tension, tension up! 오, 그렇죠. 고맙습니다. 자, 좀 더, 좀 더. 그래, 옳지. 그렇죠. 우와. 목선 주목을 받기 시작하는 거지. 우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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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늘 제가 경북 의성으로 출조를 하려고 그랬어요. 원래 목적지가 완전히 파토가 났습니다. 긴급 상황이에요. 어떻게 난관을 헤쳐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또 늦게 출발해서 오전 11시에요. 어영부영 했다가는 또 점심시간 지나고 오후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낚시 갈 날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출조지 선정이 어영부영 어설프게 되면 정말 멘탈이 붕괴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조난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따따따따따 따따따. 내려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은 또 저 혼자 온 게 아니죠. 또 저의 낚시 파트너, 여러분들 잘 아시는 <laughs> 아니, 뭐예요? 어?
귀를 다듬어 줘야죠.
아, 그거는 좀 형님, 아, 진짜 소개맨 낚시의 시간 형님과 함께합니다. 아, 어디 한번 볼까? 포인트를 좀. 이 붕어인지 잉어인지.
뒷방이 지금 한 100m 되니까.
혹시 붕어가 또 너무 깊게 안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이게 깊게 들어오면은 해도 되는데 또 깊게 안 들어오면은 뻘짓이나 다름없거든요. 우리 또 낚시의 시간 형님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되니까요. 최대한 가까운 쪽으로 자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 괜찮네요. 여기 좀 까고 앉으면 될 것 같아요. 물이 엄청 찬 것 같은데. 이 수초 제거기를 가지고 들어가서 좀 작업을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은 안 될 것 같고, 또 제가 작업해 놓으면 다음에 여기 오시는 분이 꿀 빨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진빵은 뭐 한 1, 20m는 뭐 이젠 진빵도 아니에요. 아유, 아유, 뭐야. 네, 여기요, 여기. 자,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좌대는 설치했고요. 이제 낚싯대하고 받침틀하고 갖고 와서 이제 슬슬 대편성 해봐야 될 때가 왔어요. 여기도 조금 까야 될 것 같고, 일단 갖고 와서 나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이 9월 초입니다. 9월 초. 저 온몸에 지금 땀입니다. 9월 초는 그냥 8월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직 멀었습니다. 더위 가시려면. 와, 현기증 하면 현기증. 와, 그냥 집에 계세요, 여러분들. 와, 씨. 와, 우와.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와, 이거 진빵 너무 멀리 하는 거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아우, 와, 씨. 보셨죠, 여러분? 일단 이렇게 해놓고 또 인빵 해볼게요. 말이 안 나와요, 지금 말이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말이 안 나와. 어휴. 웬만하면 말을 하겠는데, 에어컨 바람 한 타임 쐬고 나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왔을 때 바로 줬어야 되는데 풀 베고 있었잖아. 가기를 위해서.
이거 다 녹은 걸 주고 무슨 뭐 사약도 아니고. 또 낚시의 시간 형님이 주신 시원한 커피로 마시면서 잠깐 쉴게요. 아, 죽겠습니다. 차에 들어가서. 아, 여러분, 제 상태가 지금 이래요. 얼굴에 땀 보이시죠?
아, 진짜 심각한 더위예요. 아직까지는 좀 이릅니다. 9월 중순은 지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9월 초순이거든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집에 계세요, 그냥. 저희 또 동반자 미라클. 물을 떠서 작업을 좀 해볼게요. 글루텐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개놓게. 이제부터 본격적인 대편성에 들어갈 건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여기는 바로 대호만 출포리권입니다. 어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좀 뻘물이에요. 좀 보시다시피 지금 이 시기에 물이 차오를 때 분명히 큰 조과가 있었습니다. 작년에도 그랬고요. 뭐 장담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붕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솔직히. 왜냐, 지금 상황이 좋잖아요. 오름수 위에 샘물 내려오고 있고, 대호만이 또 딱 지금 시기고, 작년 딱 이맘때 저도 손맛을 봤었고, 제가 봤을 땐 딱입니다. 수심은 저 보니까 1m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바늘을 너무 큰 걸 갖고 왔다. 큰일 났다. 바늘이 작은 게 없는데. 와, 파라솔을 이렇게 피고 있어도 땀이 지금 뚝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리고 대호만 모기 아시죠? 아직도 모기 많습니다. 출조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감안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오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번 주에 무조건 대호만 오셔야 됩니다. 시즌입니다. 이제 누가 먼저 와서 대호만 붕어를 뽑아 먹느냐, 그 싸움입니다 지금. 지금 흙탕물이에요. 흙탕물이고 고기들이 라이징을 하진 않습니다. 뭐 고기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오름수이고 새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출포리권을 찾았고요. 뭐 지금 입질 와가지고 한두 마리 잡으면 좋은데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죠, 지금 잡는다는 거는. 일단 앉아있어 보겠습니다. 대호만 출포리도 고기가 들어와야 입질하는 곳이라 이 출포리의 위력을 믿고 붕어가 들어오면 떼고기가 붙는 위력을 믿고 한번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제 얼굴 보이시죠? 이 몰골. 와, 이 선크림을 발라서 이게 선크림이 녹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인중인데 여기 하얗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여기 뭐 바보처럼 보이거나 뭐 멍청하게 보이려고 여기다 하얗게 바르는 거 아닙니다. 이게 다 하얗게 바르다 보면은 이게 다 녹고 여기만 남아요, 이렇게. 저도 맨날 볼 때마다 편집할 때마다 지금 내가 왜 저렇게 하얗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일부러 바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제가 뭐 웃기려고 일부러 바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봐도 웃기긴 한데 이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오후 5시가 넘었습니다. 해는 정확하게 제 머리에서 제 정면으로 제 얼굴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런다고 그늘을 찾을 데도 없어요. 여기는 그늘이 전혀 없습니다. 파라솔 박히지 않습니다. 자동차 옆으로 세울 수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오늘의 먹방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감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태양과의 대결입니다. 태양이 저를 먹느냐, 제가 태양을 먹느냐, 오늘은 그겁니다. 이 미간의 인상, 이거 다 오늘은 조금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먹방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은 같이 오신 낚시의 시간 형님이 미리 주문해서 가져오신 겁니다. 백순대라고 하는데 얼어있네요. 이거를 미리 꺼내 놓으셔야 되는데, 아, 또 꺼내 놓지 않으셨네요. 아, 볶음밥도 얼어있고, 참. 뭐 있겠어요. 이거 그냥 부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대로. 지금 다 없는 상태. 지금 전혀 답 없는 상태. 정말 오늘만큼은 저 인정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먹방 보시는 분들은 저 인정해 주셔야 돼요. 아니, 이렇게 얼은 거를 갖고 오면은 이거 어떻게 조리하라는 겁니까? 이걸 이 태양 밑에서 하고 있는 나도 미친놈이네. 아니, 이걸 이 정도로 얼어 있었으면은 미리 꺼내 놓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저씨! 이게 그냥 이미 먹어도 되는 게
얼음 곱창을 먹으려고 한 건데 꼭 이제 이열치열 하시겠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비주얼은 끝장나는구만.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먹방과의 싸움이 아니라 태양과의 싸움입니다. 오늘은 정말 16년 동안 단 한 번도 더위를 타본 적이 없는 더위의 달인 폭염 낚시의 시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정도 더위는 정말 더위 아니라고 아까 하셨잖아요. 백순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잔 한번 하시죠. 아우, 미치겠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네.
제가 녹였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녹지 않아가지고 고생 좀 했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알겠습니다. 네. 자, 한잔 하시죠. 아,
아, 이 맛이야.
아,
이 맛이야.
이야. 준비해 오신 또 백순대 한번 먹어봐야겠죠? 순대가 아니라 곱창 같은데요?
백순대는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아, 순대도 있고 곱창도 있고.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게 또 백순대라고 합니다.
아,
먹어볼게요.
또 이 상추를 좋아하신다 그래서 상추도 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다 씻어놨어요.
전 또 깻잎이랑 같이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아, 좋죠.
네. 준비해 오신 백순대 가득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득.
어우, 어우, 저 들어가요, 입에?
아, 그럼요. 아, 이 정도는 기본 아니겠습니까? 요거까지 쌈무까지 같이 위에 덮어서.
어이구.
자, 어우, 태양과의 싸움.
어우, 진짜 잘 드시네.
맛있다.
아니, 동네에서 찾았어요. 한 20군데 주문하다가 여기구나, 신림동 갈 필요 없구나 찾아냈죠. 어우, 먹어보겠습니다.
아,
실랑이가 벌어지는 곳, 그런 데를 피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도 낚시하지 않았을 법한 곳만 갑니다.
아하.
그러니까 매일 꽝치고 또 소개하고 또 꽝치고.
아, 그러시구나. 아, 컨셉이 그런 컨셉입니까?
그렇죠. 고기는 그냥 덤이고 풍경을 바라보고 아름답게 고요하게.
솔직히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백순대가 여기 상추 위에 올리면서도 진짜 군침이 뚝뚝 떨어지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 아, 여러분들 한쌈 할게요.
거기에 또 마요네즈 살짝 하시면 괜찮아요. 허브향이 싹. 자, 쌈배!
싹싹싹. 자, 싸배!
쌈배!
건배!
건배! 아직 씻지도 않아가지고.
남은 공간으로 맥주를 밀어 넣으셔야죠.
까탈스러운 우리 회장님이 고르고 고른.
형수님의 픽은 최고군요.
이거 말고 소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소주를 먹고 그냥 퍼질러 자고 막 그래야 이게 또 낚시 추억인데.
우리가 여기 뭐 하러 왔습니까?
붕어 잡으러 온 겁니다. 붕어. 예? 낚시의 시간 형님이 평소에 보지 못했던 큰 붕어와 마리수 붕어를 잡으려고 여기 온 거예요. 근데 지금 소주를 먹고 퍼질러 자겠다는 그런 마인드? 여러분들 이 마인드 되겠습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소주냐 맥주냐.
아니요. 따끔한 충고.
아, 이거
낚시의 시간 채널에 가서 따끔한 한마디, 따끔한 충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취소는 안 됩니다.
형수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탁월한 안목, 탁월한 미각 인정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네요, 정말. 와. 회장님한테 한마디 하시죠.
또 진지하게 가면 어제
아, 좀 늦었습니다. 늦었고 바로 전자찌 찌부를 좀 밝혀보도록 할게요. 모기향 일발장전. 자, 가보자. Tension up. 붕어를 떠나서 낚시꾼이라면 누구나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필드예요. 저녁 시간에 대호만은 미쳤다. 분위기 깡패다. 분위기 깡패야. 아, 열대 전부 다 글루텐으로 던져놨습니다. 오늘 저는 정말 붕어 잡으러 온 거예요. 웃음기도 빼고 또 예능도 빼고 정말 붕어 잡으러 왔습니다. 자, 대호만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3, 3, 7, 3, 8, 24. 네, 8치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이대로 시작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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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이야. 8에 24, 39, 아, 9치 살짝 안 되네요. 26cm. 26cm 대호만 붕어 잡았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 오케이, tension, tension, tension up! 우와. 아, 이건 좀 잘다. 아이씨. 아이고, 이건 자라. 아, 자라요, 자라, 이거는. 이런 거는 계측도 안 하겠습니다.
오, 그렇죠. 고맙습니다. 뭐야? 아, 웬 블루길. 자, 좀 더, 좀 더. 그래, 옳지. 우와! 진짜 큰 거 떨궜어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바늘 때문에 오늘. 큰 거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아, 7시 붕어 이상급만 입질합니다. 바늘이 커요, 제가. 7시 붕어입니다. 대어만 7시 붕어요. 우와! 이야, 뭐야. 어이씨. 어휴, 끌고 가가지고, 씨. 어디가 걸린 거야? 몸에 걸려서 나왔어, 몸에. 야, 씨. 한 7시 되는 붕어입니다, 7시. 야, 이거 점점 이쪽으로 쏠리네. 큰일 났네. 지금 방금 밤 9시가 넘었습니다. 4-5마리 잡았습니다. 뭐 자동 방생 된 것까지 잡으면 4-5마리 잡았는데 다 8치, 7치, 8치. 꽉 찬 9치까지는 안 되고 26cm 뭐 이런 거예요. 아직 완벽하게 막 고기가 막 붙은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슬슬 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위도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아마 이번 주 말 정도에는 아마 출풀이가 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I'm hungry. 아직 배고픕니다. 이게 없던 주먹을 받기 시작하는 거지. 우와! 오. 오. 자, 이야, 대호만 붕어. 이야, 한 73, 8, 23, 97, 9치 정도 되는 붕어입니다. 야, 대호만 붕어, 빵빵한 대호만 붕어예요. 9치급 붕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좌대가 지금 제가 이 여기서 지대가 높은 쪽에 설치를 해가지고 롱다리 완전히 다 끝까지 핀 상태로 다리 다 뺀 상태로 딱 맞게 폈는데 이 밑에가 뻘이에요. 뻘이라서 지금 이쪽이 굉장히 내려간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쪽 완전히 내려갔어요. 그럼 이제 힘을 줘서 이쪽으로 두 발로 서면은 더 꺼지겠죠. 지금 완전히 이게 기운 상태입니다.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번, 내일 아침까지 그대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가만히 앉아 있는다. 두 번째, 어떻게든지 간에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몸으로 들어 올려서라도 한번 맞춰본다. 근데 밑에가 물이에요. 막 장화 신고 해야 돼요. 좀 번거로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골라보세요. 당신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앉아 있어 볼게요. 진짜 밤새도록 저 벌벌벌 떨었습니다. 벌벌벌벌 떨었어. 와, 얼마나 날씨가 추운지. 새벽에 바람 부니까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야, 이제 밤낚시에는 간단한 외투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추워, 씨. 아, 역시 대호만은 자정 지나면은 낚시가 잘 되진 않아요. 자정 지나고 나서 낱마리로만 나오고 많은 입질을 받지 못했어요. 지금부터 바짝 긴장하면서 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전에 대호만의 이 풍광은 와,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 오전 낚시 안 되니까 오늘 이거 빨리 놔주고 슬슬 접어야겠습니다. 아유, 안에 물은 뜨겁구나. 이 출포리 작년에 좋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아시죠? 저 작년 영상이 제가 출포리 영상이 있어요. 영상 보시면은 뭐 월척까지 한 마리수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제도 어제부터 오늘까지의 조황도 마리수 했습니다. 뭐 5치 6치 막 방생한 것까지 합하면은 한 20마리 잡은 것 같아요. 출포리권의 부들로 붕어들이 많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큰 붕어들은 안에 깊숙이 있지, 밖에 나와가지고 아직 입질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왔으면 좀 더 좋은 조황을 보였을 것 같습니다. 어제 와서 낚시의 시간 형님과 함께 재밌고 즐거운 낚시했습니다. 아예 수고하십시오. 씨알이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마리수로는 손맛, 찌맛은 많이 보고 갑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큰 대물붕어, 사째붕어를 쫓아다니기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하고 제가 즐길 수 있는 붕어를 많이 볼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대물도 만나고 또 사자붕어도 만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즐거운 낚시하고 이대로 철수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시원한 커피 한 잔 사 먹고 형님이랑 같이 마무리 짓겠습니다. 즐거운 낚시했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멋진 곳에 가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한번 외치고 갈게요. Tension up! 저기 형님이 사는 겁니까?
네.
근데 아유, 즐거운 표정과 마음으로 좀 사주십시오.
빨리 골라요.
아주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laughs>
원래 헛개차를 먹으면 헛개 보여요.
어? 편집.